그쵸? 이거, 이거 처음 보는데? 뭔지 모르고.
나 너무 신나가지고 소리 질렀어.
어.
어, 얘도, 얘도 신났구나 하고 봤는데 울고
재밌는데.
봤는데 나 울고 있었어.
있어.
야, 너네 둘이 너무 귀엽다. 머리도 길게 쓰니까. 귀여워.
아, 재현이 잘
너무 확실히 화사한 날이 사진도 예뻐. 가자, 가자. 언니 따라가. 가자. 이따가 먹자. 신난다. 그래? 이거 탈 수 있는 거야? 야, 내려. 예쁘다. 저거 먼저 타야 돼. 저거 먼저 타야 돼. 재원이 언니 옆에 앉아. 그치? 어, 바닥에 뭐도 있어. 뭐야, 이거? 구름이야? 어? <laughs> 어, 어, 와, 이거 봐봐. 이거, 쟤 이거 탈래? 야, 이거 재밌겠다. 자, 이거 산리오랜드 같다, 그치?
까요? 안전문을 닫아주세요. 네, 문 잠겼는지 확인합니다.
아야. 너무 열심히 해.
스카이대시는 별도의 안전벨트, 안전 랩바.
어. <laughs> 자기야, 역광이야, 어지러워. <laughs> 멀미 나요. 어, 맞아. 같이 먹어, 지아랑. 지아는 무서워서 키카에서 논대. 아, 무서웠죠? 알았어, 엄마 키카 가게 해줄게, 알았지? 그쪽에서 만나요. 자, 여기 언니 따라가. 어? 깜찍하다는 이게 귀여운 거보다 더 귀여운 거야. 아, 얘 따라하더라고? 귀여워. 귀여워. 가자. 너무. <laughs> 근데 되게 가만히 있네. 어, 깜짝이야. 카메라가 잘 안 보이기는 하는데. 어, 너무 조그매.
그리스에 새겨져 있어요. 이까지 계곡 속으로 함께 탐험하러 떠나볼게요.
자, 괜찮아?
꼭 잡아주세요. 그럼 내려가 볼게요. 남자들의 로망인 약 백팔십 센티미터의 큰 키를 자랑해요. 일명 될 건데요. 얼룩말의 입술에는 털이 없어서 바로 검은색 피부 가지고 있는 거 저희 한다면 우리 친구는 기어가고 있네요.
그럼요, 그럼요. 잘 나오고 있어요. 어.
안녕. 엄청 예쁘게 생겼죠. 또 눈을 보면 눈도 굉장히 크고요. 속눈썹도 길어요. 역시 속눈썹 덕분에 우리 모래바람, 나뭇가지 등으로부터 우리 예쁜 눈을 보호해주고 있습니다. 우리 왼쪽에도 기린 친구들이 있어요. 어, 우리 앞에 주머니나 가방에서 빠진 거 없는지 자리 확인 한번 할게요.
야, 너무. <laughs> 어, 기린이 뭐 너무 신기했어. 얘들아, 여기. 가자. 아, 저게 지금 무슨, 아, 유령이 귀신의 집이랑 좀 약간 다른 느낌으로 귀엽긴 하다.
어? 한번 가볼까?
어디로 가는 거지? 어, 깜짝이야.